안녕하십니까, 정현입니다. 요즘 찬바람이 좀 쌀쌀하게 불죠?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진술축미에 대해서 육친론에 대해서 어떤가 하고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말이 버벅거리는데요. 자, 그 육친론은 뭐냐면 우리가 묘고론에서 육친이 입묘됐다. 그러면 남편궁이 관성이 입묘됐다 하면 남편이 잘 되지 않는다. 남편하고 회로하기 어렵다. 또 자식이 어, 입묘를 하면 또 자식이 잘 안 풀린다. 이렇게 우리가 이때까지 십신으로는 해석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시공명리학에서는 십신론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참고만 할 뿐이고요. 자, 자연의 물상으로 기본적인 글씨의 구조를 풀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하는 우리가 관성이라든지 자식이라든지 부모라든지 이런 입묘가 된다 하는 거는, 하는 거는 궁위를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궁위를 보시고요. 또 십신도 참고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친이 어느 자리에 있느냐, 내 자식이 조상궁에 있다. 그런데 자식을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궁위대로 우리가 궁위가 암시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조상궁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부모궁에는 아빠, 엄마, 그리고 내 자리에는 배우자궁, 그리고 자식 자리에는 자식을 위주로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십신으로 따졌을 때 자식이 조상궁에 가 있다. 어떻게 풀까요? 물론 조상이 돌보는 자식이 있다라고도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 또 잘난 자식이 나는 경우가 있고, 자식을 조상처럼 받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십신론으로 풀기 위해서 십신 위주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자식 자리에 자식이 딱 드러나 있다, 위에 천간으로. 그러면 잘난 자식 맞습니다. 대부분의 임상으로 봤을 때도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볼 거는 월지에서 몇 월달에 내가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어떤 위치에 있느냐, 궁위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궁위 위주로 보시고 십신은 참고로 넘어간다. 그러면 사주 예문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자분은 을축, 병술, 경오, 신사의 시를 갖고 계십니다. 자, 경원, 경금일주한테 병화는 관성입니다. 병화가 딱 부모 자리에 있는데 병술. 그러면 자, 이게 백호대살이라고 하기도 하고 입묘됐다고도 하고, 그래서 남편이 잘 안 될 거다, 회로가 어렵다, 남편이 일찍 떠나간다, 이렇게 이렇게 보통은 이제 십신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밑에는 보면 오술로 남편과 묶여 있다. 그러면 뭐, 어, 뭐 부모 때문에 남편을 뭐 같이 산다, 이렇게도 십신으로는 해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분이 그렇다면 이 병화 나쁜 남편일까요? 자, 우리가 보통 편관이면 직업상 군인경찰을 한다든지 강한 직업을 한다든지 그런 직업이면 괜찮은 잘난 남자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입묘가 됐기 때문에 잘 안 풀릴까요? 자, 이분은 이십칠 세에 결혼을 했고 오십이 년간을 회로를 했습니다. 그러면 백호대살 후에 나 있는 남편이 아팠을까요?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오십이 년 동안 회로할 때 잔가지로 아플 수는 있겠죠. 중간에 수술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운이 나빠서 그게 여러 가지 그 겹쳤을 경우에는 아파서 병원도 가고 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지만 특별하게 뭐 굉장히 일찍 떠났다든지 뭐 일찍 아파서 어디가 잘못됐다든지 이런 얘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오십이 년간 잘 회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부모가 잘못됐느냐? 자, 부모에 대한 얘기는 안 나왔지만 예문에서, 자, 이래서 남편궁으로 우리가 볼 때 여기 병화가 있고 지지에 오화가 있기 때문에 애인이 반드시 있다. 어디 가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애인이 있을까요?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책에 나온 예문이기 때문에 확실한 이 사람의 사생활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오십이 년간 살다 보면 다른 남자랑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밥을 먹을 수도 있겠죠. 그게 스쳐 지나갔다면 지나간 거고 깊은 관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하지만 어디 가면 우리가 십신으로 풀 때 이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병화가 뿌리가 내 밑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사람하고는 오래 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계시고요. 또 이렇게 되면 애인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laughs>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시공학에서는 궁위로 봤을 때 우선 중요한 건 진술 축미의 묘고에서 이 남편이 잘 될 것인가 못 될 것인가를 바라봤을 때 별탈 없이 오십이 년간 해로했다면 그 남편이 꼭 이렇게 백호대살에 있고, 어, 입묘가 됐다고 해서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헤어지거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 경금일주가 오화로 잘 달궈졌기 때문에 많이 참을성이 있어서 또 참고 지내다 보면 또 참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요즘처럼 이혼이 흔한 시대니까 또 뭐 헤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든 입묘가 된다고 해서 반드시 이별하는 건 아니고 반드시 헤어지는 건 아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도 팔자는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그 운이 나쁠 때는 개운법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겠죠. 자, 오늘은 진술축미의 육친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자기 그 사주를 본인들이 해석을 할 때 내 자리에 자식이나 남편이나 입묘를 갖고 있다고 해서 다 안 풀리는 경우는 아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정말로 묘고를 갖고 있는 분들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예외는 있고 반드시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궁이 먼저 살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육친관계는 조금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